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명성과 성공을 거둔 이들 중에서도 이준호의 위치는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그룹 오후 2시의 주요 멤버로서 시작해 가수, 댄서, 그리고 배우로서의 캐리어를 쌓아온 그는 이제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이준호의 성공 이야기는 단순히 무대 위에 빛나는 모습으로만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의 예술적 재능은 물론 그가 이루어낸 경제적 성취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준호가 보유한 자산은 어떻게 그렇게 클 수 있었을까요? 그의 경력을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준호는 자신의 이름을 단독 브랜드로 구축하며 다양한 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왔습니다. 일본에서의 솔로 앨범 판매와 투어는 물론 국내외에서 흥행에 성공한 영화와 드라마에서의 주연까지 그의 모든 활동은 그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K-팝의 황금기를 장식한 제2세대 아이돌 중 한 명인 이준호. 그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오랜 시간 동안 가수로서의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음악 무대를 넘어 연기 분야로 영역을 확장하며 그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냈죠. 최근 그가 출연한 킹더랜드에서 윤아와 함께 호흡을 맞추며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였고, 이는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준호의 연예계 생활은 이제 15년째. 그 사이에 그는 단순히 명성을 쌓은 것이 아니라 엄청난 규모의 자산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기준 이준호의 순자산은 대략 100만 달러에서 500만 달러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명성이 더욱 빛나게 됨에 따라 단 3해 만에 그의 자산은 약 1660만 달러로 치솟았습니다. 이는 크비즈룸에 따른 것으로 그의 수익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보고된 수치에 기반한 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자산은 이보다 훨씬 클 가능성이 큽니다. 이준호의 이러한 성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전략적인 경력 관리의 결과입니다. 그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동시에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준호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계속해서 화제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2008년 2PM의 멤버로 데뷔한 이준호는 그룹과 함께 급속도로 성장하여 K-팝의 정상에 올랐습니다. Heartbeat, Hands Up, My House, ADTOI와 같은 히트곡들을 연이어 발표하며 오후 2시는 한국은 물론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준호의 열정적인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음악적 해석은 팬들 사이에서 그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2013년 이준호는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솔로곡 키미노코를 시작으로 2015년에는 첫 솔로 앨범 원을 발매하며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선보였습니다. 이 앨범은 이준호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로 채워져 그의 음악적 재능을 국내외 팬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오후 2시 활동 당시 2013년 그룹의 수입은 약 2,730만 달러에 달했고 이준호는 이중 약 130만 달러를 개인 수입으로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음악 저작권을 통해서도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2019년에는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100곡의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어 7위를 차지했으며 한 곡당 저작권료로 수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연기 활동에서도 이준호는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최근 그가 출연한 드라마 킹더랜드에서는 회당 1억 원의 출연료를 받으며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준호는 꾸준히 자신의 경력을 쌓아가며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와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도 그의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2008년 오후 2시위 멤버로 데뷔한 이준호는 한국은 물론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요. 하지만 이준호가 진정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하기 시작한 것은 2016년 드라마 기억에서 첫 연기를 선보이면서부터입니다. 초기의 연기는 다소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으나 이준호는 결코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2021년 그의 인내심은 결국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는 작품을 통해 큰 결실을 맺었습니다. 비록 유명 배우들의 대거 참여는 없었지만 탄탄한 스크립트와 젊은 배우들의 열정적인 연기는 많은 시청자들을 매료시켰고 이준호의 섬세하고 강렬한 연기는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준호는 드라마에서 보여준 완벽한 감정 표현과 매력적인 외모로 최고의 연기라는 찬사를 받았고 MBC에서 사상 최고 시청률인 17.4%를 기록하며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을 바탕으로 2022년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남자 연기상을 수상하며 K-팝 아이돌 출신 배우로는 처음으로 이 높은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러나 이준호의 연기 여정에는 또다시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다음으로 선택한 프로젝트 킹더랜드는 로맨틱 코미디 장르로 여전히 대중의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에서 이준호는 윤아와의 뛰어난 호흡을 선보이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하지만 킹더랜드는 클리셰적인 스토리라인과 문화적 민감성을 제대로 고려하지 못한 내용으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랍 문화를 잘못 표현한 것에 대한 비판은 많은 이들로부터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준호는 굳건히 자신의 연기 경로를 걸으며 킹더랜드를 통해 다시 한번 연기력을 인정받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드에서 올해의 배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준호는 앞으로의 작품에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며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여정은 그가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준호는 데뷔 이래로 빛나는 무대와 스크린을 통해 수많은 팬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매력은 대중의 시선을 넘어 그가 오랜 시간 동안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나눔에 있습니다. 이준호는 단순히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에 자신의 자원을 기꺼이 사용해왔습니다. 특히 이준호는 월드비전이 주관하는 24시간 기아 체험 캠페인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며 이 이슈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전 세계의 기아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구호자금을 모금하기 위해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24시간 동안 금식하는 행사입니다. 이준호는 이 행사에 단순히 참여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해 동안 지속적으로 기부하며 월드비전위 홍보대사로 활동해왔습니다. 그의 꾸준한 기부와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기아와 싸우기 위해 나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준호는 공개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는 자리에서도 겸손하게 자신의 행동을 설명하며 다른 이들에게도 관심과 동참을 호소해왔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그가 단지 한류 스타 이상의 존재, 즉 진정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준호의 이야기는 그가 어떻게 자신의 성공을 사회적 책임과 연결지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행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이준호의 따뜻한 마음과 행동은 그가 무대 위의 모습만큼이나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준호의 놀라운 경제적 성공과 그의 자산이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알아보는 여정을 마치며 그의 노력과 헌신이 어떻게 그를 오늘날의 위치에 이르게 했는지를 되돌아봅니다. 이준호는 단순히 자신의 재능으로만 성공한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전략적인 경력 관리를 통해 이루어낸 결과입니다. 또한 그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준호의 성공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나요? 또한 이준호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펼쳐나갈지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나 의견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